로이드 존스와 함께하는 로마서 묵상 사월 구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로마서 묵상의 제목은 사망보다 더욱 넘치게 받는 은혜입니다. 오늘의 로마서 말씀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오 절입니다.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아멘. 오늘의 로마서 강해 읽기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또 다른 요소가 있습니다. 저는 사도가 더욱더 란 말로써 사망과 생명 사이의 대조를 의중에 두고 있다고 믿습니다. 사망은 피할 수 없는 것이고 사망은 확실합니다. 죽음에 관하여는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결국 사망은 생명만큼 능력 있지 못합니다. 이것이 상이점입니다. 그는 사망과 생명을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아, 그러나 여기에 불멸의 생명, 영생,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한 분이 계십니다. 그것이 사망보다 더욱더 큽니다. 만일 사망이 확실하다면 생명은 얼마나 더 확실한 것입니까? 우리는 더 이상 사망 아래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영역에는 생명의 능력을 체험하여 우리는 더욱더 라고 말합니다. 정말 그 얼마나 놀라운 대조입니까? 사망은 아무것도 상상해내지 못합니다. 사망은 끝입니다. 사망은 종말입니다. 사망은 열매를 내지 못합니다. 사망은 본질상 완전히 열매를 맺는 것이 중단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망이 들어왔고 모든 사람들이 죽었다고 말할 때 어떤 다른 동인이 작용하지 않는 한 모든 사람들이 영원히 죽은 상태로 있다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는 어떤 발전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의 경우에는 다릅니다. 더욱 생명으로 인도합니다. 그럼으로써 그것은 넘치는 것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발전하고 번성하고 계속 증가하는 것은 바로 생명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것을 자연의 차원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로부터 나오는 결실의 풍성함을 보십시오. 그것은 분열 과정에 의해서 나눠지고 계속해서 증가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 씨는 충일된 생명입니다. 그리고 생명은 번식하고 일종의 기하급수적인 진전에 의해서 재생산되는 것입니다. 풍성함이 넘치게 되었다고 사도는 말합니다. 만일 우리들이 은혜 안에 있는 이 요소를 알지 못했다고 하면 그것은 은혜의 가장 영광스러운 국면을 놓쳐버린 것이 됩니다. 은혜는 항상 흘러 넘칩니다. 은혜는 결단코 통계적이거나 수리적이거나 대가의 차원에서 생각되어서는 안 됩니다. 결단코 그것은 아닙니다. 은혜를 잴 만한 기구도 없고 한계도 없고 한정 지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오늘의 로마서 해석입니다. 우리는 어제부터 로마서 오 장 십오 절을 묵상했습니다. 이번 한 주간은 로마서 오 장 십오 절과 십칠 절을 통해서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 묵상에서는 우리가 아담과 육체적인 관계를 통해서 그 죄를 물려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온 인류는 아담의 후손이기에 모두 다 죄를 물려받았습니다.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 안은 성령을 통해서 영적인 연합을 통해서 우리가 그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물려받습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만이 구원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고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의 두 번째 차이에 대해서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아담이 육체적, 혈통적으로 물려주는 것은 범죄입니다. 사망이죠. 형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영적 연합을 통해서 우리에게 물려주는 것은 은사입니다. 생명입니다. 구원의 은혜죠. 이 부분을 로마서 오 장 십오 절에는 아주 분명하게 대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로마서 오 장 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한 사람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그러나 그 은사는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는 범죄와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범죄는 무엇입니까? 사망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죽이고 나중에는 그 생명까지 다 빼앗는 것입니다. 반면에 은사는 무엇입니까? 살리는 것입니다. 생명입니다. 그래서 아담의 육체적 관계를 통해서 그 죄를 물려받은 모든 사람은 사망의 왕노릇하고 결국 사망의 지배를 받고 결국 죽어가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와 영적 연합을 누리는 사람은 날마다 풍성한 생명을 누리고 결국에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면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조금의 차이가 아닙니다. 아주 분명하고 극렬한 차이입니다. 한쪽에는 사망이 있고 한쪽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 사망은 계속해서 우리를 죽이고 반대측의 생명은 계속해서 우리를 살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망에서 생명을 옮겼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이제 우리는 아담의 후손이어서 그 사망이 계속해서 우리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영적 연합을 통해서 생명이 계속해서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 가운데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로이드존스 목사님은 로마서 강해에서 이 사망과 생명의 차이를 아주 극렬하게 대조해서 설명해 줍니다. 먼저는 사망의 특징입니다. 정말 그 얼마나 놀라운 대조입니까? 사망은 아무것도 상상해내지 못합니다. 사망은 끝입니다. 사망은 종말입니다. 사망은 열매를 내지 못합니다. 사망은 본질상 완전히 열매를 맺는 것이 중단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망이 들어왔고 모든 사람들이 죽었다고 말할 때 어떤 다른 동인이 작용하지 않는 한 모든 사람들이 영원히 죽은 상태로 있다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는 어떤 발전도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 사람들을 보십시오. 세상에서 성공하고 많은 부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그리스도인들은 그 세상에 있는 사람들 보면서 그들이 누리고 있는 물질적 부와 또 육체적 쾌락을 보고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영적으로 죽어가는 상태임을 깨닫고 안타까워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죠. 왜냐하면 그들이 육체적으로 누리고 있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점점 죽어가고 있고 결국에는 영원한 사망에 빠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날마다 그 생명을 누립니다. 생명은 단순히 한 상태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은 계속해서 번식합니다. 풍성하게 흘러 넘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은혜도 마찬가지죠. 은혜는 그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우리 안에 차고 넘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오늘 로마서 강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의 경우에는 다릅니다. 더욱 생명으로 인도합니다. 그럼으로써 그것은 넘치는 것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발전하고 번성하고 계속 증가하는 것은 바로 생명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것을 자연의 차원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로부터 나오는 결실의 풍성함을 보십시오. 그것은 분열 과정에 의해서 나눠지고 계속해서 증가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 씨는 충일된 생명입니다. 그리고 생명은 번식하고 일종의 기하급수적인 진전에 의해서 재생산되는 것입니다. 풍성함이 넘치게 되었다고 사도는 말합니다. 만일 우리들이 은혜 안에 있는 이 요소를 알지 못했다고 하면 그것은 은혜의 가장 영광스러운 국면을 놓쳐버린 것이 됩니다. 죽어있는 상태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입니까? 더 이상 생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열매 맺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살아있는 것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계속해서 번식합니다. 계속해서 열매 맺습니다. 계속해서 꽃 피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영적으로 살아있다는 의미입니다. 계속해서 열매 맺고 계속해서 우리 안에 은혜가 차고 흘러 넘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영적인 생명력이 있는 거죠. 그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올해 이 로마서 묵상을 하면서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묵상하면서 깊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로마서에 있는 단어 하나하나가 다 움직이는 단어들, 살아서 움직이고 활동하는 것들을 묘사하는 단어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죄가 침입하고 죄가 우리를 사로잡아가고 반면에 은혜와 생명이 우리 안에서 더욱 더 넘치게 되고 그것이 부음바되고 이런 표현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우리 안의 은혜는 단순히 멈춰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 사람은 은혜 이만큼 받았어. 나는 은혜 이만큼 받았어. 이렇게 숫자적으로 측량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은혜는 우리 안에서 계속 차고 넘칩니다. 은혜가 있는 사람은 그 안에 은혜가 계속해서 넘쳐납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살아갑니다. 그 은혜로 사명 감당합니다. 그 은혜로 예배드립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내 안에 은혜가 계속해서 넘쳐나서 내 삶을 압도해 간다는 것입니다. 가끔가다 해외에서 강물이 범람하거나 아니면 바닷물에서 쓰나미가 넘쳐서 육지를 덮치는 장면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보면 커다란 강물이나 바닷물이 모든 것을 쓸어갑니다. 땅 전체가 그 바닷물이나 강물 위에 둥 떠서 그대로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은혜에 압도당하는 사람의 인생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은혜가 우리 안에서 차고 넘쳐서 우리 인생을 그대로 들어 올려서 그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의 방향으로 우리 인생을 다 흘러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에 잠식당한 사람은 그 은혜 안에서 뛰놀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순적하게 걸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은혜에 잠식당하길 바랍니다. 은혜가 여러분의 삶을 떠받치고 또 흘러내려가게 하길 원합니다. 단순히 그냥 발목 적시는 은혜, 단순히 무릎을 적시는 은혜, 그런 은혜가 아니라 에스겔 사십칠 장에 나오는 그 장면처럼 내가 그 은혜 안에서 헤엄치고 그 은혜 안에서 배를 띄우고 그 은혜 안에서 많은 것을 누리는 그런 풍성한 은혜를 여러분들이 사모하시고 또 로마서 묵상을 통해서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적용과 기도입니다. 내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생명 안에서 누려야 할 은혜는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은혜 속에서 살아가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주님, 우리는 더 이상 사망에 눌려 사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 우리 안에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생명의 은혜를 누리는 자들임을 오늘 로마서 묵상을 통해 깨닫습니다. 주님, 내가 억지로 내 노력으로 신앙생활이나 사명 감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차고 넘치는 은혜가 나를 떠받쳐서 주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내 삶을 인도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 가운데 뛰놀며 기뻐하며 예배하게 하시고 기뻐하며 찬양하게 하시고 기뻐하며 사명 감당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로마서 묵상을 전하는 저와 이 로마서 묵상을 듣는 모든 심령들이 그 은혜에 잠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 안에서 뛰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 안에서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이 로마서 말씀이 매일매일 생명의 은혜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